안녕하세요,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. 위탁이 도착을 했습니다. 문제는 양이 어마어마한데 한 분 겁니다. <laughs> 타나토스님께서 여러 개의 제품들을 보내주셨습니다. 박스가 지금 어마어마한데 일단 가장 앞에 있는 큰 거부터. 아, 요것이 도착을 했군요. 저도 갖고 있던 바로 그 물건. 아우, 뽁뽁이를, 에어캡을 꼼꼼하게 잘 붙이셔서, 아, 앞면만 뚫자. 앞면만 뚫자. 바로 그 물건 나올 때 그 얘기 많았던 알터에서 나왔던 세이버 얼터. 불량이니 뭐 나오네 어쩌네 저쩌네 말이 많은 바로 그 제품. 아, 도착을 했습니다. 집에도 있지만 다시 봐도 무진장 크네요. 잠시. 아, 그리고 요것도 화제의 그 물건이군요. 참 꼼꼼하게 싸셨네요. <laughs> 자, 슈퍼미니프라 대수신. 참고로 요거는 네, 재령님께 선물로 드린다면서 두 개를 보내셨습니다. <laughs> 하나는 재령님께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네, 요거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얘, 얘네만 벌써 박스 사이즈가 엄마야. 요렇게 왔고, 다음 박스 다이렉트로 날라온 물건이군요. 어이샤. 종이 완충제라서 이게 에어캡과 다르게 얽히고 설켜갖고 잘 안 나오네요. 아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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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또 신제품 소식 때 언급 한번 나왔었던 간츠오의 레이카. 쫄쫄이 슈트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그 피규어 도착을 했고요. 아직 끝이 아니다. 한 박스 더 에어캡이고, 아, 세트가 하나둘씩 옵니다. 세트가 하나둘씩 와요. 너무 꼼꼼하게 사셔갖고 지금 바로 뜯지 못하고 있는데, 시마무라 우즈키 <laughs> 크리스탈 나이트 버전. 저번에 혼다 미오가 왔었죠. 예, 우즈키까지 도착을 했고, 아, 요거는 그 한정으로 그 같이 오는 베이스, 미오랑 같은 베이스로 보입니다. 이것까지 꼼꼼하게 싸셨네요, 이것도. 자, 요렇게 도착들을 했습니다. 이게 다 한 명분이에요. <laughs> 이만큼이. 제가 알기로 이분 저희한테 보내주, 보내주겠다고 하신 게 아직 물품이 더 있는데 무섭습니다. <laughs> 예, 참 이 제품들 잘 보관하고 있다가 차례차례 위탁을 하고 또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분들도 것들도 도착을 하면은 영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다음에 리뷰 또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